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어떤 분들인지 아, 정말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. 아, 우리 어, 국익과 국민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 일해주시고 또 좋은 성과를 내주신 우리 공무원 여러분에게 대통령으로서 어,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두 달 전에 에, 일본산 수산물 수입금지 관련 더블유티오 어, 분쟁에서 우리가 승소했다는 낭보가 있었습니다. 우리 이분들이죠. 음. 어, 일 심 결과가 상소심에서 뒤집힌 최초의 사례라고 합니다. 에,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집념으로 치밀한 전략을 펼친 공무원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삼 주 전에는 또 벨기에에서 어, 또 다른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세계 일곱 번, 일곱 번째로 이유 화이트리스트 등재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바이오 또 제약 기업들이 유럽 시장에 활발하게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식약처 어, 공무원들이 전담 대응팀을 꾸려서 민간기업과 함께 한 사 년간 치밀하게 노력해서 얻은 결실입니다. 강원도 산불 현장에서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또 온종일 쉬지 않고 소방 헬기를 운전하신 분이 있고, 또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을 위해서 임시 조립주택을 신속하게 제공한 그런 공무원도 있습니다. 상대국에서 통관을 거부한다는 수출업체의 수출업계의 다급한 사정을 듣고 신속하게 증명 방안을 찾은 검역본부 담당관이 있고, 또 해외에서 부당한 관세 부과를 당한 우리 기업을 품목 분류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구제한 공무원도 있습니다. 경쟁국보다 발빠른 대응으로 세계 최초 파이브지 상용화를 이끈 분, 또 산재 신청을 할 때 걸림돌이 되어왔던 사업주 확인제 폐지를 이끈 분, 또 실험의 어, 유네스코 무형유산 남북 공동 등재를 성사시킨 분도 있습니다. 신속한 구제역 방역, 방역 조치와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, 또 사립유치원 에듀파인 도입, 해상 표류선박 구조, 의료기기 수출 인정, 인도네시아 잠수함 수출, 또 동산담보 관리체계 마련에 큰 기여를 한 그런 공무원도 모셨습니다. 모두 어, 여러분이 국민들을 위해서 해낸 일들입니다. 매우 자랑스럽고 또 고맙습니다. 오늘 여기 오지 못한 전국의 공직자들도 묵묵하게 자신의 위치에서 소명을 다하고 계십니다. 그 노고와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의 남다른 성취 속에는 모든 공직자가 함께 새겨야 할 이야기가 녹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적극 행정입니다. 더블유티오 승소, 이유 화이트리스트 등재를 이끈 것처럼 행정도 창의력과 적극성이 생명입니다. 공직자는 단순한 법 집행을 넘어서 새로운 시각과 창의성으로 적극 행정을 펼쳐야 합니다. 그래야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저 또한 공무원들에게 힘이 되도록 적극 행정 문화를 제도화할 것입니다. 각 부처에서 반기별로 적극 행정 우수 공무원을 선발하여 특별 승진이나 승급 등 인사상 우대 조치를 주는 방안을 마련하고 적극 행정에 대한 면책도 제도화하겠습니다. 둘째는 현장 행정입니다. 강원도 산불 피해를 현장에서 대응한 일선 공무원뿐만 아니라 고위 공무원들에게도 현장은 매우 중요합니다. 현장이 필요로 할 때 정책과 행정은 거기에 응답해야 합니다. 상대국의 통관 거부나 부당한 관세 부과, 또 산재 신청의 어려움과 같은 다급한 현장의 목소리에 신속하게 응답하신 여러분이 그 모범입니다. 또한 정책을 잘 만들어서 발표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정책이 현장에서 국민의 삶 속에 잘 스며드는지 살피는 일입니다. 공직자 여러분이 특히 유념해 주셨으면 하는 점입니다. 셋째는 공감 행정입니다. 공직자는 국민의 마음을 헤아려야 하고 또 정책은 국민의 공감을 얻어야 합니다. 복잡하게 다원화된 사회에서 정책은 이해관계자 간 갈등을 낳기도 하고 때로는 저항에 부딪히기도 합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모두에게 다 좋은 정책이란 것은 어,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충돌하는 가치를 어, 이렇게 저울질하고 갈등을 조정하면서 공감을 얻어가야 합니다. 조금 느리게 가야 할 때도 있고 또 저항은 저항대로 치유하면서 정책은 정책대로 추진해야 하는 경우도 어, 있겠습니다. 다만 그런 경우에도 정책 이면에 있는 그늘을 늘 함께 살피는 자세를 어, 가져주길 바랍니다. 적극행정, 현장행정, 공감행정을 실천해온 여러분을 뵈니 매우 든든합니다. 국민들도 무척 좋아할 것입니다. 공직자 여러분의 삶이 명예롭고 보람될 수 있어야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여러분도 공직에 있는 동료들에게 그 소중한 경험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이 자리가 대한민국의 모든 공직자들에게 초심을 되새기면서 함께 자긍심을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